아우, 처음 왔을 때 끝까지 올라가는데 아우 씨, 무슨 내가 백화산 왔나 씨.
백족사.
백족사 백화산이나.
여기 경사가 백족사 못지않지.
아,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막판에 가가지고 아주.
안녕하세요, 야땅입니다. 지금 이 길은 삼곡사를 올라가는 길인데요. 멍멍아, 미안하다. 조용히 좀 해라. 삼곡사 말 그대로 세 번만 곡소리를 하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앞바퀴가 들리는 건 기본이고요. 거의 경사도가 백족사에 버금가는 경사도입니다. 하나, 둘.
그리고 싶은
내리지 마요. 안 돼요.
조금만 더.
내리고 싶다고 내리는 게 아니야.
여기 보이는 데까지.
앞바퀴 자꾸 돌려.
나도.
최종으로 눌러.
오른쪽, 오른쪽.
아유,
쉬는 게 아니야? 아니, 오른쪽.
엄청나게 힘들다.
오른쪽이라니까. 그렇다든가. 아니, 거기 아니야.
아우, 여기 엄청 힘들어.
아이고,
짧은 만큼 힘들어.
다리 후달달달.
아, 이 동네 멍멍이들 엄청나게 좋네. MTB가 끌바를 안 할 수는 없고 끌바도 즐겨야지 뭐.
그래요.
여기 내려온 광덕사. 예.
몸을 사리는구만.
왜 내리긴 왜 내려요? 겁이 많아서 내리지. 아,
아이고, 길이 없다. 무너졌네.
길이 살아있을려나 모르겠다.
올라가. 없으면 만들어서 가는 거지, 뭐.
광덕사 해우소 옆을 끼고 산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길이 다녀본 지가 오래돼서 길이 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.
사람님이 먼저 가요.
내가 먼저?
논두길인데,
용길?
논두길 균형 못 잡으면 빠져가지고
저 끌고 가야 되고. 아니야, 여긴 타도 돼.
막 물메기도 잡고 그랬는데, 햇볕 비치는 데는 풀이 너무 우거져서 풀이 좀 안 우거진 산길로 오다 보니까 이리로 왔어요. 미시 아줌마는 내리는 게 자동이야, 자동. 갈 수 있을 것 같은데
물론 안 떨어지고. 여기 내려야지.
낭떠러지를 굴르면 아야야 하는 거지 뭐.
안 되겠다. 이거 풀 때문에 안 보인다.
안전하게 준대.
아, 이거
될 사람이 없나 봐.
농사를 안 졌어. 그래갖고 논둑을 안 깎았네.
여기 농사 짓는 어르신이 편찮으신가?
손으로 지어야 돼서 여기는.
논을 묵혔네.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논인지가 분간이 안 돼서 살 수가 없어요. 더군다나 밤이라서. <laughs>
어? 움직인다, 나무토막.
그래도 걷는 분들은 많이 다니시나 봐. 나무 토막으로다가 논두렁을 덮어놓은 거 보면.
그러니까 이상하네. 걷기 좋게. 어? 어이, 깜짝이야. 아이.
우리 줌마들 대단하죠? 막 이런데 저런데 사 끌고 다녀도 불만 한마디 없어요. 뭐 이렇게 타야지 MTB가 MTB가 되는 거지.
그래. 나무 토막.
왜요?
나무 토막.
아, 이 정도 나무 토막은 건너뛰어야지.
건너뛰고 있잖아, 지금.
<laughs> 끌고서 건너뛰나 뭐 타고서 건너뛰나.
아, 그럼 저쪽 밑에서 아파트 내려가는 거지.
여기가 거기고 거기가 거기고, 낮에 와도 우암산이고 밤에 와도 우암산이고. 날씨가 선선해진 것 같은데도 자전거 타니까 땀이 펄펄 나네. 그냥 펄펄 나.
아, 이 정도 날씨면 뭐 자전거 탈만하지.
순식간에 가을이 됐어. 으야.
말복진하니까 바로 표가 나.
그러게요. 하나 둘 하나 둘. 으이샤 으이샤.
올라간다. 올라가봐. 어디까지 올라가나?
어디로 올라가?
제, 나무뿌리도, 에이.
뭐 나무뿌리 어떤 거 치고 올라갈 거 있어?
으쌰,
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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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으쌰. 으야야야야. 저건 너무 높았어.
선수요. 그거 치고 올라갔으면 끝장나는겨.
아, 저기 평지만 있으면 치지.
가능하겠어.
오르막에서 어떻게 쳐.
왼쪽으로. 다음에 올 때는 올라와 봐야겠네.
뒤로 가. 강자분들이.
새로운 싱글길.
머리 숙여야 돼.
내리지 말고 빠져나가. 가시덤풀. 아, 나는 카메라 때문에 키가 커갖고 더 숙여야 돼. 아. 통과, 통과. 통과, 통과.
나무뿌리.
아, 수그리고 가면 되지.
아니, 올라갈래?
어?
맞아.
뭐 먼저 그나마나. 수그리.
그냥 수구리.
수구리.
이렇게 하고 더 덜 수그려지면 이렇게 수그려. 안 걸려. 당신 키가 제일 작어. 키도 크지도 않은 아줌마가 걱정을. 정글을 빠져나오는 기분. 우암산 송신탑을 오르고 있어요. 아, 오늘 진짜 낮에 일을 너무 빡시게 했나봐. 정신이 맹한 것이
오토바이 있다는가?
기운도 쭉 빠지고.
저기 뭐 올라오는 거?
아니야. 저 도로에서 레이싱 하는 소리야. 폭주족.
아, 힘은 된다. 바람은 시원하다.
애기하고 사슴벌레 잡으러 오셨나봐. 장수풍뎅이,
참나무를 멋있네.
사슴벌레. 참나무 밑둥치 잘 봐야지.
꽃벌레 있나 없나.
물 찐 흐르는 데 하고. 오늘은 안 가본 길을 찾아가다 보니까 꽤 많이 끌었어요. 끌고 들고 메고. 그래도 뭐 또 그게 MTB의 매력이죠.
이리 거꾸로
어디로 가?
이리. 이쪽 길 아니야?
뭐요 또?
<laughs> 저쪽이라니까.
어?
<laughs> 저쪽. 저쪽. 일로.
방향 제시를 잘해줘야 되는 거예요. 여기 또 길이네.
그러니까 걸로 가면 길이 좋아. 얘 직진해도 되는데 우리는 어제 직진했거든.
아, 그랬나?
엊그저께.
그럼 여기는 어디로 빠지는 거야?
똑같아. 저 밑에서 맞네. 근데 이쪽이 이제 길이 평탄하다는 거지. 거의 고속도로잖아, 길이 여기.
그러네.
아이, 어제하고 똑같아요. 똑같아, 똑같아. 틀려진 게 없어.
어여여여여여여.
아이, 틀려진 게 없다고. 뭐, 오요요요요.
다시 다시.
그려. 멀쩡히 잘 꺾는구만. 아무렇지도 않게 꺾는구만. 그렇지. 자. <laughs> 얼마든지 가능하구만. 여기 오른쪽이 낭떠러지라서 좀 무서워서 그렇지 꺾이는 데예요. 미신에 싹 타고 가는데?
꼴랑, 꼴랑.
나 안 오길래 잘못 왔나 그랬어.
<laughs> 슈. 저거를 이쪽으로다가, 이쪽 위로다가 채면은,
가능할 수 있겠다.
그렇지. 엄마, 엄마, 으이씨야, 아이고. 자, 나무뿌리가 풀에 숨어 있어갖고. <laughs> 우와.